한끼통살 싸커러리 빅식스만 있는 게 아니라 인기 많은 베스트 세트도 있고 버라이어티 팩 이런 것도 있고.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안녕 여러분. 여러분 또 새로운 팀을 하고 싶은 게 생겼어. 오늘은 왠지 벨기에가 하고 싶네. 요즘 유망한 선수들 많이 있잖아. 한 몇 년 전만 해도 황금세대 해가지고 루카쿠, 덕배, 쿠르투아. 근데 요즘 또 보면은 맨시티의 제레미 도쿠부터 시작해가지고 유망한 자원들 많단 말이죠. 신구 조합으로다가 막 좀 재밌는 거 해가지고 섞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저 그리고 오십이 조 있습니다. 이제 보니까 펠라이니가 있네. 펠라이니 갈까? 펠라이니 톱 쓰면 또 유튜브 분들 자지러질 것 같은데. 루카쿠는 식상해. 루카쿠 나 너무 많이 썼어. 사실 톱이 여기 엄청 많잖아. 루카쿠 있고 벤테케 있고, 벤테케는 또 저번에 잠깐 써봤고, 오펜다도 있네. 이제 보니까 이거 또 양발로 나왔더만. 디피 시즌. 이게 백칠십오인데 헤딩도 돼. 이번에 유벤투스 갔더라고요. 난 몰랐네. 그리고 오리기도 있고, 오리기도 양발이 이거 디씨비 양발이고. 나는 이 샤를 디케텔라르만 보면은 아스날 하베르츠 생각나. 왼발 자원에 그 스트라이커 공미 되고 뚝배기 되고 아르테타가 한 번은 노려볼 만한 창덕궁이죠. 샤를 디케텔라르. 얘도 매력적이었어. 저번에 옛날에 썼었는데 그때 씨디가 안 나왔을 텐데 그냥 D를 하면 씨디처럼 나가는 애였어요. 하지만 펠라이니 톱을 먼저 세우고 시작을 해볼까? 근데 이거 생각보다 사람들이 어 펠라이니 톱 너무 무거워서 잘 못해요 하는데 뭐야, 베테랑 시카는 뭐냐? 아, 이건 너무 안 좋다. 어. 와, 헤더만 백사십 나오네. 와, 뭐 L, 엘이가 제일 좋겠죠? 약발 삼이네. 와, 헤더 백사십육 나와? 파워 헤더. 와, 스트라이커에서도 백삼십육 나오네. 나쁘지 않네. 히어로는 약발이 사야? 이거 십팔 조나 되는데? 엘리가 좋은데 진짜 히어로가 약발 사라서 두 배 더 비싸네. 아, 그리고 이것도 있구나. 승부욕 트러블 메이커. 그리고 엘리 펠라이니는 일반 선수인데 히어로 펠라이니는 top class야. 이건 뭐지? 그래, 머리에는 약발이 없어. 반에 삼 뭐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러면 저는 엘리 펠라이니로 하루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선 샤를 디케텔라를 하나만 쓰고 싶네요. 나머지 공격수도 많지만 이십사 이피가 십사 조 금카가 있고 이십사 챔도 십사 조 금카가 있네. 무슨 차이지? 음, 중거리는 이피군. 헤더도 이피군. 이피가 좋은데? 십사 조에 이따 박아버리겠습니다. 어. 자, 나머지 공격수나 윙어나 한번 쭉 찾아볼까요? 한번? 아자르 사실 안 궁금하고요. 덕배도 벨기에 그거긴 하지만 궁금하지 않고요. 루카쿠는 하도 많이 썼고요. 카라스코도 사실 안 궁금하고요. 카라스코는 잠깐만. 카라...
오, 카라스코도 좋긴 해. 약발 사라. 이거 체감이 되게 좋았던 걸로. 도디 루케 바키오 얘는 뭐임? 왼발이구나. 오, 라인 브레이크 달려있네. 와, 좋다. 오, 칠 조인데? 아, 오르고 있는 추세인가 보다 얘는. 얘 좋은데요? 중거리도 좋고. 키가 백팔십칠이야? 도디 루케 바키오. 도티 아니라 도디. 트로사르가 있구나. 맞다. 우리 아스날의 트로사. 와, 양발이네. 맞아. 어느새부터 양발로 나오더라. 어, 근데 아까 루케 바키오가 확실히 좋긴 해요. 양발은 트로사르, 짝발이면은 슛 같은 거는 루케 바키오가 좋아. 샬레마커스. 오, 얘도 있네. 근데 윙 그냥 뚫고 그거 하는 느낌이네. 크로스 머신이야? 그러면은 그냥 매력적인 선수부터 찾죠. 이렇게 찾지 말고 도쿠는 무조건 사야 된다고 생각해. 뭐야, 도쿠 카드가 왜 이래요? 이게 뭐야 이게. 이거밖에 살 게 없네. <laughs> 도쿠는 하나 쓰고 싶은데. 아, 중거리 아작났네. 너 그냥 윙어, 너 윙어행이야. 우선 살게요 도쿠. 어, 머쓱한지 지도 쳐 웃고 있네요. 어. 근데 도쿠 이번 시즌에서야 활약을 제대로 하고 있어가지고. 자, 바스행. <laughs> 약간 도쿠 근데 크로스 좋냐? 제가 확인을 안 했네. 크로스 백삼십육. 뭐 이 정도면은 꽂히지 않겠습니까? 열심히 달리다가 크로스만 하렴. 벨기에 하면 누구는 넣어야겠다는 사람 있어? 코, 우선 수비수부터 짤까? 콤파니 하나 써? 저 가격도 근데 좀 봐야 될 듯? 디씨 쓸까요? 디씨 콤파니는 어때? 이게 사조라 괜찮은데? 히어로는 구조라 조금 비싸. 콤파니 왜 이렇게 올랐어? 콤파니 하나 사고, 미래를 위해서 디씨로 사고. 앵얼스가 누구야? 대체 얘가 뭐지? <laughs> 이름이 앵얼스예요? <laughs> 조, 졸기다. 오, 근데 좋다. 앵얼스 씨엠. 아, 이름도 좋고 육각형이네. 앵얼스. 얼마나 앵얼거리는 거지? 아, 근데 매물이 없어. 앵얼스. 자기야 왜 이렇게 앵얼거려 하면은 너 성나가겠다. 어, 야누자이도 있네. 야누자이 근데 아, 원더보이밖에 없네. 아, 이런 예바카요코 이조 바카요코를 한번 보자. 야, 왼발 너무 많다. 왼발 갈 거면 아까 루케 바키오가 제일 그건데? 이거 한번 써볼까? 신작이니까 루케 바키오 한번 써보자. 디피 시즌으로 한번 제가 한번 맛돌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케 바키오. 개웃겨서 도디 나음. <laughs> 아, 베르통언. 아, 베르통언 또 이거 근데 살 수 있는 게 있나? 이거 은퇴를 하셔가지고 생재 먹었네. 또 알데르도 한번 볼까? 어, 아, 딱 씨씨디오가 있긴 한데 지금은 구할 수가 없네요. 둘 다. 벨기에는 무조건 비첼이 있어야 되긴 해. 아, 근데 비첼 너무 많이 봤잖아 솔직히. 수비를 살 거면 테아트랑 콤파니 아까 있었고. 진짜 없네. 어? 비첼 사야겠다? 없다. <laughs> 카스타니오 풀터백은 좀 그런데. 아, 이거 헤더 몸싸움 있다군데. 드바스트? 아, 근데 그나마 얘가 낫네. 무난하네. 매니에 키 백구십일이구나 매니에도. 어, 매니에 좋은데? 근데 점프가 왜 점프를 안 하지? 어, 매니에 사줬다. 매니에 사줬고. 더 카이퍼요? 잠깐만, 더 카이퍼가 누구야? 얘는 엘비잖아. 그리고 카드가 매물이 지금 당장에. 근데 키가 백팔십삼에 풀백이라. 아, 이런 헤더랑 몸싸움으로는 안 돼. 아, 오나나도 맨날 센터백에 있더라 이제 보니까. 아스톤빌라 센터백 이거 쓰. 어, 매물이 없어 오나나. 어, 국화 있다. 하드워커. 오나나 갈까? 오나나 가자. 이거 딱 마침 있네. 어, 어, 나나나 국화니까 사야겠다. 이거다. 팔금은 되겠지 이번에? 어, 이번에 팔금 왠지 될 것 같고. 좋긴 한데. 아, 앵얼스 하나 갈까? 잠깐만. 아니야, 앵얼스 하나 가, 가야겠어. 귀여움 전형 하나 가야겠어. 이거 없으면은 입 심심할 것 같아. 앵얼스. 카이퍼 볼란치 왜 이렇게. 카이퍼도 궁금하네. 비첼로 한 자리를 채워? 아, 비첼, 덕배, 틸레망스 겁나 많긴 해. 그래, 비첼, 덕배, 틸레망스보다는 또 매력적인 거 가고 싶은데. 우선 더 카이퍼도 질러 넣을까? 어디든 쓸 듯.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되고. 더 카이퍼를 이렇게 하고 얘 이따 윙어 할까? 메르턴스나 이런 거 쓸까 하나? 이건 근데 안 구해지잖아. 어, 어 구해지네. 아, 메르턴스 궁금한데 또? 키퍼는 완전 급여 널널하네. 이십사 챔으로 도배해가지고. 근데 돈이 딱 이거 하면 게임이 끝나니까. <laughs> 라이브 키퍼는 개꾸진 걸로 그냥 갈까? 아, 이거 궁금해. 아, 나 질르고 생각해볼래. 그리고 지금 급여가 널널해서 좋은 키퍼 그냥 하나 쓰죠? 이십오 토츠 쿠르트 어때? 어, 아, 근데 이 조? 아, 잠깐만. 이 조면은 아, 메르턴스 취소. 이거는 너무 투자다. 이거. 제일 좋은 키퍼 사버리자. 오카로. 어때? 어, 이거 이거 삼 조 사자. 어때? 셀스? 쿠르투아? 셀스? 쿠르투아? 셀스? 쿤카 형이요? 안뭐 쿤카? 쿨투는 너무 정석이야? 토츠 쿠발롬도 귀한데? 아, 이거는 투표하자. 아, 쿠르투아가 뭔가 높아지고 있네요. 높은 쿠르투아 한번 보자. 쿤카단. <laughs> 쿤카단. 무조건 금카로 가야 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 조. 이 조 윙어. 아무거나 사자 이제. 어? 카라스코 이 조 사천억은 어디서. 아자르 <laughs> 이 조짜리? 아, 이 조 오천억이야? 하하. 지금 딱 구할 수 있는 건 이거긴 해. 크로스 백사십. 오, 나쁘지 않은데? 아자르 가자. 음, 자르 자르. 형, 그래도 내가 키워줄게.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Day and night, wanna be alright, happy. I wanna be lovely, lovely, lovely.